쓰나미 게임. 이 게임이 대충 뭐냐면 겁나 이렇게 갑자기 파도 겁나 오는데 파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반대쪽으로 가야 하는 게임입니다. 근데 오늘 제 같은 서버에 있는 사람들에게 쉽지 않을 겁니다. 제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누구나 이걸 눌러서 쓰나미를 오게 할 수 있어요. 아, 무빙! 그래도 피가 한 번에 죽진 않네. 이거 어떻게 눌러? 아, 어쨌든 내가 쓰나미를 저걸 눌러서 일으킬 수 있는데 장이죠? 아, 그룹에 참가하면 이거 체력을 25 더 준대. 필요 없어. 일단 쓰나미 한번 눌러주자. 됐어. 그러니까 이게 쓰나미가 오랫동안 안 눌릴수록 더 큰 게 온대요. 잣됐다. 얘들아 수고해라. <laughs> 아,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와, 개아파. 체력 15 남았어. 이거는 죽어도 한번 살려주는 아이템 같고 필요 없어. 난 죽어도 돼. 이거는 39로벅스 내면 겁나 찔센 거 오게 하는 거야 쓰나미. 근데 일단은 저걸 쓸 필요도 없이 이거 눌러. 지금 몇 단계 올까? 4단계? 그러니까 4단계가 이렇게 큰데 6단계는 더 졸라 크겠죠? 야! <laughs> 죽었어. 야, 나 인공호흡 좀 해주세요. 이거 그냥 안 기다리고 바로 해보자. 제한 시간이 있네. 이거 하는 거 근데 나밖에 없어. 나 혼자 쌈민폐야. 사람들은 안 하는데. 아, 이건 작은 거라서 간단하게 피하면 돼. 걔 왜 이렇게 커? 와! 야, 괜찮아. 별로 안 아파. 오케이, 얘들아, 우리 협동을 해야 돼. 이런 걸 그만해야 돼. 야, 협동해야 된다고. 너 그거 해라. 난 이거 사러 간다. 39로벅스. 39로벅스로 사람들 좀 많은 사람들 다 쓸어버릴 수 있어. 바로 누른다. 뭐야? 눌렀어. <laughs> 사람들 겁나 날아가는 것 봐. 야, 나 무적 상태라서 안 죽었죠? 여기 무슨 이상한 보트 같은 것들 팔거든. 물약도 팔고 점프 높게 하는 포션이랑 이런 거 파는데. 오, 뭐야? 이거를 80포인트를 어떻게 모아? 나 빵 포인트인데요? 야, 누르지 말라고 이 싸가지 없는 놈아. 야! 사람들 불쌍하지도 않냐? 저 앞에서 저렇게 불쌍하게 파도에 너도 오지 마. 야! 비켜! 누르지 마. 와, 양아치 새끼. 아유, 저 사람들 어떡해. 너 위에 있던 사람들은 살았네. 나도 한번 제대로 가볼까? 아, 이런 거는 너무 간단하게 피하면 되고요. 아, 얘 또 누르라고. 여기 있네. 야! 빨리 나가. 아, 내가 사람들을 위해서 이거 지킴이를 해줘야 되나? 근데 일단 이건 사가자. 혹시를 모를 경우를 대비해서. 나 제대로 한번 가본다. 오! 아, 이게 포인트구나. 동전 겁나 먹어야겠네. 근데 아까 그거 800포인트 아니었냐? 아, 사람들 근데 왜 이렇게 평화롭냐. 야, 누가 어휴, 뭐 평화롭게 있지 말라고 했어? 내가 안 했어? 사람들, 와, 개쓸려. 여기 있으면 안전하지 않네? 아니, 바위 뒤에 있는데 왜 죽어? 뭐야, 이거 게임패스? 50% 확률로 파워를 주던가 죽음을 준다.
아유, 이거 마법봉 사본다. 500달러? 500달러 좀 비싸긴 한데. 과연 파워가 뭘까? 됐어. 썼어. 파워. 과연 파워가 뭘까요? 파워를 얻은 것 같은데 이게 뭐야? 야! 파워를 얻었어. 코인 다 먹어. 나 같은 경우는 이거 파워가 있어가지고 이런 개쩐다. 노래 왜 이렇게 성스러움? 됐어. 빨리 한 번 더 써. 빨리 빨리. 50, 제발 한 번 더 성공해야 돼. 그래야 끝까지 갈 수 있어. 아, 왜 이렇게 오래 걸려? 근데 파워 쓰는데 이런 존만 게임. 파워를 얻었다. 운 개 좋은데? 저까지 한 번에 갈 수 있겠지? 아! 지금 근데 쓰나미 안 누른 지 좀 오래된 것 같거든? 나 한번 눌러줄게. 쓰나미 4단계. 아, 근데 4단계 너무 솔직히 노잼이야. 와, 저 사람 슈퍼파워 얻었어. 운도 좋구만. 야, 나 왜 이렇게 다리를 떨어? 어? 과연 슈퍼파워일까요? 죽여버리는 파워일까요? 괜찮아, 난 어차피 운 항상 없지 뭐. 아, 얘가 눌렀어. 몇 단계야? 4단계네? 4단계 딱 무적으로 피해버리기. 이거 쓰는 동안 포스 필드 생겨가지고 무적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잘 활용하면 성스러운 파워를 쓰겠습니다. 이번에도 실패하진 않겠지, 그지? 가자! 쭉가 쭉가 쭉가. 야, 내 거야! <laughs> 저기 동굴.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제 또 파도 올 때 포인트는 돈 주고 못 사나? 야, 얘 혼자 좋은 보트 타. 간단하게 피해주고. 가자 가자 가자. 야, 나 좀 태워줘. Help. 저 사람 좀 위에서 뭐해? 그러다가 6단계 오면 잣대요. 바로 쏘기. 오케이, 됐어. 아, 순발력 지렸다. 저 사람 저 위에 있는데, 저 사람은? 아, 이거 진짜 근데 죽으면 진짜 진짜 오바긴 하다. 500로벅스짜린데. 이 개. 나 이제 삐뚤어지겠어. 일단 이거 눌러. 3단계, 3단계밖에 안 되긴 하지만 6단계도 살 거야. 괜찮아. 4, 6단계도 바로 써. 나를 감히 무시했겠다? 이러고 있어. <laughs> 이거 한 번에 여러 개 사보자. 개 좋을 것 같은데? 자, 하나, 둘, 셋. 자, 4개 한 번에 쓰겠습니다. 아, 쿨다운 있네. 아, 저 사람 성공했어. 배 아프네. 나만 맨날 실패하는데. 써.
야, 나 이거 안 야, 막혔어, 왜 여기. 근데 무적이구나. 개꿀. 과연 베이컨은 성공할 것인가? 나 옆에서 아, 야, 잠깐만. 아, 일단 이거 써. <laughs> 끝도 없이 몰려오는 레벨 6. 야, 이거 얼마야? 야, 이거 80포인트였네. 800이 아니라. 일단 끝까지 한번 가자. 벌 써주고. 아니, 나는 왜 맨날 실패냐. <laughs> 그래도 이거 있다. 이씨. 사람들 굴러 떨어지는 것 봐. 아, 또 실패야? 나 진짜 성공하는 꼴이 없어. 야! 야, 진짜, 아, 님들아. 아니, 이거 진짜 구라한 거고. 내가 연속 실패했어, 저. 눌러버려, 그냥 짜증나니까. 진짜 다시 간다. 아니, 뭐. 안녕, 얘들아. 너네 많이 왔구나. 난 다시 돌아갈게. 빡겜으로 가보겠습니다. 점프해서 피해주고. <laughs> 이거 해날라가냐, 너는? 야, 이거 못 피하잖아. 아, 이거, 아, 1번 썼어야 되는데. 괜찮아, 피, 괜찮아, 피 많아. 됐다. 오랜만에 성공했어. 훗, 얘들아, 난 먼저 간다. 영원히 여기 있어라. 야, 6단계 오면 개오바다, 진짜. 6단계 오면 이거 쓰면 되긴 하는데 50% 확률로 죽기 때문에 운이 겁나 없어가지고. 아, 써버리기. 아, 진짜. 아니, 운영자가 나 싫어한단 말이야. 나도 진짜 쟤처럼 되고 싶다. 간다.
It's time to jump up in the air. Jump up, don't be scared. Jump up and your cares will soar away. And if the dark clouds start to swirl, don't fear, don't shed a tear, 'cause I'll be your one-up girl.